먹어보자.
<laughs> 막혔어? 막혔어? 응? 어! 대박. 하윤아 먹는 거야? 쌀 먹, 배고파서 그러는 건지, 꼬들밥이라 그러는 건지.
배는 안 고파.
배고프지 왜 안 고파서?
아니, 고구마 많이 먹었어.
아니 뭐가 많이 먹었어?
<laughs> 얘 기준에서.
안 돼서 근데 이게 아유.
어, 웬일이야, 먹어.
아, 얘 너 배고프다.
<laughs>
<laughs> 나 먹어라.
상추 싸줄까?
응? 응?
상추 싸줄까?
하윤아, 이거 오랜만이다. 그치? 음, 하윤이 그건 안 돼. 자, 이거. 우리 하윤이 어제부터 급 된밥 먹지? 미역국이에요. 기다리세요.
좀 먹으면서 해.
네. <laughs> 자, 엄마가 하윤이 밥도 줄게요. 우리 하윤이 어제 된밥 먹었지, 된밥. 오, 이거 우리 하윤이. 어.
너 이거 먹으면서 해.
네. 다 컸어, 다 컸어, 우리 하윤이. 응?
이 굴을 통영에서 부친 거야.
아, 정말요?
응, 삼촌이 갔다가
음. 응. 굴전 잘 먹는데요?
먹어?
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우리 하윤이.
응, 천천히 먹어. 어. 엄마가 더 작게 잘라줄걸. 응? <laughs> 어, 뭐, 응, 응. 국물 좀 먹을까? 뭐뭐뭐뭐뭐뭐뭐? <laughs> 박수! 이야, 우리 하윤이, 어? 요때 태어났어요. 어떻게 딱 맞네?
아이고, 하윤이가 나온 날.
음.
두부도 먹니?
네, 두부도 먹어요. 응, 하윤이 밥?
두부를 집에서는 멸치 국물이나 다 다시 저기 저기 뭐야 다시마 국물을 이렇게 물에다 불려놔고 그 국물에다가 끓여서 찌개처럼 그래서 먹여.
네. 음, 음, 음.
다시마 내가 다시마 좀 줄게.
아니, 입에 밥 있지?
다시마는 오래 끓이면 안 되고 한두 시간 불려놨다가 한 오 분만 슬쩍 끓이면 다시마 국물이 돼.
네. 음, 네.
예, 예. 그리고 여기 에이드 추가 좀
짜잔.
여기도 또 했어 지금.
해주세요. 아,
네네.
아, 예. 같이 합쳐주시면
여기도 고기 하나 추가로.
어. 저희요.
예, 여기 저기 저
놀자리가 없. 나 지금 아직 안 본 건가?
이렇게?
나 아직 안 본 건가?
근데 나보고 웃어 또.
아,
어, 그,
<laughs>
아니,
아, 기분 좋았어.
우리 하윤이 치즈도 한번 먹어볼까? 어,
맵지 않니? 치즈는 안 매워?
안 매워요. 응. 토마토 소스인데 없는 부분으로 했어요.
아침으로 먹어서 괜찮아. 우리도 아침 먹고 왔어. 동전에서 아침 먹고 왔어, 우리.
동전에서 아침 먹고 왔어.
스테이크 드시러 와야 돼. 거기 스테이크 나왔나?
이제 여기 나올 거야. 여기다 저것 좀 쓸어놨다 줘봐.
서 있는 줄 알았어. 하윤이
꺼낸다, 저거.
하윤아, 이거 먹을까? 응, 먹어, 먹어. 이거 배째 먹어? 응. 엄마, 엄마 줘. 응, 잘했어. 응?
닦아줄래?
아주 고기 먹어본 놈이네. 응?
됐어.
먹어본 놈이야?
먹으면 안 돼요. 어, 그 생각이 너무 좋은 것 같아. 많이 먹어. 안 됐다고 해도 먹었지. 많이 가도 안 돼.
아이고, 하윤아, 떨어지니까 엄마 줘.
열심히 찍어줘도 예뻐해.
배불러? 하윤이 배불러, 이제? 응, 너 빵을 좀 많이 먹었어.
오래간만에 왔는데.
뭐라도 많이 먹으면 되지, 뭘.
윤준아, 하윤이 가서 한번 보고 와.
물 먹을까, 물?
가서 하윤이 사진 한 장만 찍어줘.
응.
찍어줘.
응.
아니, 깜짝이야.
현정이 하나도 못 먹었다. 응.
알았어. 응.
이리 와봐, 하윤아.
응.
엄마 밥 먹어. 엄마 밥 먹는다. 아들?
웃어볼까?
<laughs>
필살기 좀 해봐. 왜 안 웃어?
하윤아.
웃겨봐. 이거 부직포인가? 어, 그거.
민준아, 맛있어, 그거? 위에 있는 거?
너 이렇게 너무 소리로 한다, 민준아.
응.
하윤아, 할머니가 대신 잘라주시는 거야.
와, 이거 하윤이가 잘라야 되는데.
우와. 안에 어떤 걸까? 응? 박수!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냥냥냥. 하윤이 배는 고파도 우유는 싫어? 이제 분유 싫어? 응? 왜 분유는 안 먹지, 우리 하윤이가? 나 또? 입에 있네. 냠냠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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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냠냠냠. 먹는 거 아니에요. 요거 보세요.
이거, 이거? 이거 해보고 싶어, 우리 하윤이? We're at the zoo.
We're at the zoo.
요거, 요거, 요거 읽고 싶어요?
케이크 먹을래? 탁자 위에 빈 접시 하나.
음, 알았어. 엄마 읽어줄게. 엄마가 읽어줄게. 케이크 먹을래? 탁자 위에 빈 접시 하나. 어쿠. <laughs> 어, 구스러워, 구스러워. 아, 여기에 쏙 넣어볼까? 동그라미를 동그라미에 쏙, 별을 별에 쏙. 엄마한테 주세요. 엄마한테 주세요. 아이고 잘하네. 슝. 엄마한테 주세요. 엄마도 주세요. <laughs>